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조사가 지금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 변호인단 7명을 박 전 대통령이 해임을 했거든요.
예.
이게 통상적인 겁니까? 아니면 굉장히 이례적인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있을 수 있는 일이지요.
아,
제가 이제 변호사니까 이 언론에서 보도되는 거 보면 그걸 어떤 흥미로 다루고 있는데 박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이런 게 있을 것입니다.
예, 예,
그 7명인가 하는 분들이 탄핵 심판에도 관여한 분들이 많이 있지요.
예, 예.
그러니까 형사사건에 굳이 그렇게 많이 이 변호인단이 동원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음,
그리고 지금 그 변호사들의 그 능력에 대해서 뭐 특별히 높낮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뭐 새로 변호인단을 뭐 중량급으로 뭐 고른다고 하는데 변호사가 중량급이 있고 경량급이 있나요?
예, <laughs> 예.
그 뭐 한 100km 이상 나가면 중량급이고, 그건 결국 뭐 대법관 지내고 뭐 검찰총장, 법무장관, 고위 판검사 지낸 사람을 중량급이라고 흔히 그러는데 오히려 그런 사람은 실무를 잘 몰라요.
네네. 아하.
지금 뭐 대법관 지내고 고위 판검사 지낸 사람 중에 법정에 안 나와본다고 변호사라고 그래가지고 뒤에서 그냥 선임계 내고 뭐 얼굴 좀 비춰주고 돈이나 크게 받고 이러거든요.
음, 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그보다 젊은 변호사가 나올 수 있죠. 나는 특별히 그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피의자로서 접근할 때 뭐 9명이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뭐 별로 그걸 주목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아, 근데 지금 유영하 변호사를 계속 지금 선임을 한 상태잖아요.
자주 만나가지고 이제 호흡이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예, 뭐 그럴 수 있는 일이죠.
예. 음,
그건 제가 변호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예. 그러면,
변호사가 아니면 무슨 의미를 달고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겠는데, 예,
예. 그러면 지금 변호사 입장에서 보시기에요.
예.
7명을 해임을 한 게 향후 재판에 좀 어떤 영향을 좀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박 대통령이 그 수사에 임하는 그 태도, 진술을 하는 내용, 이게 이제, 예, 알려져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일관되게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예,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안종범 전 수석의 그 수첩, 업무 수첩에 빼곡히 대통령 말씀이 적혀 있고 지시사항이 적혀 있고 이런데도 박 대통령은 진술하기를 내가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고 내가 말한 대로 적힌 것이 아니다. 아마 다른 사람이 말한 것을 옮겨 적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예. 네네네.
그리고 K스포 재단이나 뭐 미르재단의 모금 관계도 내가 지시한 일이 없다 그걸. 어?
예.
그리고 블랙리스트의 존재에 대해서 나는 모른다. 그리고 최순실의 개인 비리고 최순실이가 뭐 그런 짓을 했는지 나는 몰랐다.
음.
이렇게 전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러면 그렇다고 무죄가 되는가 하면 그렇지 않지요. 지금 내가 몇 가지 말한 것에 대해서는 전부 정황적으로 객관적 증거가 다 뒷받침돼 있는데
음. 예.
문제는 피의자로서 박 전 대통령이 이런 태도를 취하게 되면 말이죠.
예.
그 조사를 맡은 검사들도 40대 초반, 구속영장을 낸 판사도 40대 초반, 재판에 회부돼도 그 판사들이 대개 40대니까 나이로 따져서 말하자면 이게 박 대통령의 자식벌 되는 젊은이들이란 말이죠.
음. 예. 예. 예, 예, 예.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자신들이 검사고 판사고 그 이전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명백한 이 객관적 증거 있는 것도 이렇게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 사람이 요 바로 전까지 행정부 수반이고 국가 원수로서 헌법 수호 최고 책임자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인가?
음. 예.
속으로 인격적으로 완전히 폄훼하게 돼요. 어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었는가?
아. 예.
예? 그 형사소송법상 뭐 절차로서 증거법으로 뭐 부인도 하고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러냐?
음. 예.
이렇게 되면 말이죠. 이 재판에서도 그렇고 정상 참작 여지가 없어요, 이게. 예?
아하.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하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박 대통령이 취임할 때도 자신이 국가 원수라고 하는 자각, 헌법 66조 규정되어 있는 국민 통합의 실천자고 헌법 수호 최고 책임자라고 하는 이 자각하지 않고 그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피의자로서 조사받는데도 이런 태도를 보인다.
예. 음. 예. 예.
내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 꼼수야, 꼼수.
아.
그러면 국가 원수를 지낸 사람이 이런 일에 이렇게 연루가 돼갖고 조사를 받는다 그러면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는가 하면 모두 내 탓이요.
예. 예. 음.
안종범 수석도 내 말한 대로 적은 게 틀림없어.
아하.
그리고 다른 모든 것도 무슨 K스포재단 이런 것도 내가 한 말에 영향을 받아서 모금이 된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내 책임이고 내 수하 사람들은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그 모든 뭐 수석비서관 이런 사람들은 근원적 책임이 없어.
예. 음. 예.
그 책임에 그들이 한 일의 동력의 그 인자는 대통령의 나에서 비롯된 것이니까 나만 처벌하시오.
예.
이들을 용서해 주시오.
예.
이래야 된다고 이게. 나는 사실 이런 모습을 보기를 바랬어요.
예.
이게 만일 초기 단계에 이랬잖아요. 뭐 11월 4일 1차 대국민 사과할 때 검찰 수사, 특검 수사 뭐 이걸 성실히 받겠다 할 때 그때 수사를 자청해갖고 이래버렸다고 한다면 나는 탄핵 사태도 안 오고 이렇게 구속되는 사태도 안 왔을 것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참 운이 없어요. 어찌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가지고 이래가지고 이 옹졸하고 쪼잔하고 이 쪼그라든 이 모습 말하자면
예. 예.
요 직전까지 대통령 국가원수다 이게 얼마나 이게 <laughs> 고귀한 자리입니까?
그렇죠.
국민이 우러러보고 그러는데 본인이 궁지에 몰려다더라도 속으로 국민들하여금 아 존경스럽다 이런 마음이 얼마든지 우러나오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왜 못 이루시느냐 이 말이죠. 그 제가 <clears throat> 이 구속된 후에 자꾸 이런다 그럴 때 어떤 내가 순간적으로 이 느낌을 가졌는가 하면 내가 한번 가서 면회를 해가지고 조언을 좀 해볼까.
예. 예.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생각이었지만은 순간에 지나가는 생각으로 그런 생각까지 했다고.
예.
물론 내가 가서 그 양반이 내 면회를 받아들일 리가 없지요. 성정상.
면회를 받아들이면 진짜 만나가지고 그런 조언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에? 그러니까 나 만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다고 사실은.
아,
지금이라도 이게 군자 표변이라는 말이 있거든.
예, 예,
군자가 언제든지 어제까지의 생각을 바꿀 수가 있다.
예,
표변이라고 하는 것은 표범이 변한다는 뜻인데 표범이 겨울철을 앞두고 이 몽골 우랄 산맥 동쪽에서 있는 표범들은 이게 털갈이를 한대요.
예, 예, 예,
털갈이 할 때 아주 색깔이 이쁘다고 그럽니다.
아하, 예,
표변, 군자 표변, 어제까지 나쁜 생각 지탄받고 이렇다 하더라도 오늘 그 생각을 바꿔가지고 이렇게 아름답게 된다. 그거는 언제든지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예,
언제든지. 안타깝고 통탄하고 국민된 게 부끄러운 아침이네요.
하하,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한 영장실질심사가 있을 예정인데요. 어떻게 좀 영장이 발부가 될 것으로 좀 예상을 하십니까?
네.
알 수가 없어요. 내가 지난번에도 민국장이 우병우 수석 그럴 때 내가 알 수 없다 그랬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이 증거법상으로 뻔한 것도 빠져나간단 말이죠.
예,
여러분 대표적으로 최순실 모른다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예,
최순실 모른다고 하는 것은 정말 몰랐다면 굉장히 무능한 것이고 몰랐을 리가 없다.
예,
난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증거법상으로 몰랐다.
음,
이랬을 때 그것을 당신이 알았다라고 하는 증거를 대지 못한다고 한다면 모른 것으로 되어버리지요.
음, 예,
박관천 행정관, 이 양반은 그 경찰관 경정이죠.
예,
박관천 행정관의 보고서가 이게 문제가 되고 오늘날 사태 여기까지 발전하는 진원지가 됐는데 그 보고서 작성해서 보고하는 과정에서 김기춘 실장까지 그 보고가 됐는데 권력 순위 1위가 최순실이라고 얘기되어 있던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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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리고 수없이 들랑거렸는데 청와대 구조상으로나 위계 질서상으로 수석비서관이나 비서관이나 행정관들의 모든 관심과 촉각은 대통령 집무실과 관저 쪽으로 향해 있어요.
예, 음,
다시 말하면 관저에서 누군가가 방귀만 대통령 앞에서 방귀를 낀 일이 있다. 이래도 금세 소문이 나게 마련이에요.
아,
그 누군가가 청와대에 무슨 보안 손님으로 들어갔건 안 들어갔건 한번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무슨 수십 명의 눈이 지켜보고 있다고.
예,
경호관이 있고 행정관이 있고.
예,
제가 김영삼 대통령 실제로 경험한 일이니까 그게.
네네.
그걸 갔다 나왔는데 박아무개가 대통령하고 이런 얘기를 했다고 기사가 나오더라니까 그게. 그러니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 우병우 전 수석은 그런 식으로 이제 빠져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 이번에는 영장이 발부되라고 보는 게 법관도 사람인데 말이죠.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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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병우 수석의 저는 법률적 이 책임보다도 정치 도의적 책임으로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호위무사로 그 민정수석 자리에 계속 앉아 있다 그죠.
예,
민정수석 자리는 대통령 호위무사 노릇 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내가 이렇게 모시고 있는 대통령에 대해서 불법하고 부당한 무슨 공격 행위가 있고 중상모략이 있다든지 하면 그걸 바로 잡아서 지켜낼 책임도 있고 동시에 대통령 주변에 불법 요소가 있고 최순실 같은 이런 농단 세력과 그룹들이 접근해서 대통령의 그 통치 행위를 어지럽게 한다고 한다면 그거를 밝혀가지고 대통령에게 보고를 해가지고 이걸 잘라야 할 책임이 당연히 있는데 우병우 수석은 그냥 대통령 심기만 보호하고 대통령에게 불리하게 작용되는 그 요소만 잘라버리고 정작은 최순실 이 게이트는 눈 감아버렸다고 나는 감히 단정하고자 합니다.
예, 음, 예, 예. 아하.
그래서 대통령에게 충성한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대통령 궁지에 몰고 탄핵되고 구속되는 사태에 이르기까지 한 근원적 책임이 우병우 전 수석에게 있고, 동시에 우병우 전 수석은 고위공직자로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정의를 바로 세워야 한다라고 하는 국민적 요구에 대해서, 국민에 대해서 직무유기를 한 것이에요.
예. 예.
직무유기.
음.
맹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럼 우병우 수석이 대통령에게 최순실 이 사태에 대해서 전혀 보고를 안 한 이유가 뭐냐면, 그거 보고하면 잘리게 돼 있거든.
아.
잘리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잘리는 걸 두려워해갖고 그건 일체 눈 감아버리고 거꾸로 최순실의 비리를 보호했던 박관천을 구속해버렸잖아요.
예. 네네네.
하늘과 땅을 거꾸로 만든 사람들이야, 이게.
음.
이게 오늘의 이 궁지에 몰고 자기도 이게 영장이 청구되는 이 사태에 몰렸는데, 맹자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소인배는 목표라는 어떤 자리를 얻기 위해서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안달해서 그 자리를 얻고, 그 자리를 일단 얻고 나면 이번에는 그 자리를 놓칠까 두려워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고 하는데, 이번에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와 관련해서 구속된 고위공직자 이 사람들은 전부 맹자 기준으로서 보면 소인배 중에서도 소인배들이야.
예. 아. 음.
그 자리 지키려고 말이지, 그게.
예, 예. 음.
그래가지고 당연히 해야 할 일 안 하고 눈 감아버리고, 그게 대통령을 위한 일이 아니었다, 결과적으로.
어쨌든 변호사님은 우병우 전 수석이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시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이 영장 담당 판사가 한다면 특검 시절에 구속된 것보다는 좀 더 구체화된 게 있다든지 하면 지난번보다는 영장 발부될 가능성이 좀 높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 저녁 일이니까 내 예언이 맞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지난번에는 내 예언이 맞은 셈이지.
<laughs> 예.
알 수 없다고 했으니까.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요.
예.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은 안철수 후보가 이렇게 추이만 보면은 좀 상승하고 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실제로 이 안철수 후보가 상승을 하면서 뭐 양강구도가 형성이 되고 있다, 언론들이 이렇게 보도를 하거든요.
예.
이 안철수 후보의 최근 상승세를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예. 안철수 후보가 현재 이렇게 지지가 높다고 하는 것은 여론조사, 이거는 이 방법의 기술상 좀 문제점들이 있는데 제가 시중에서 제가 피부로 느끼는 것은 안철수 후보가 굉장히 뜨고 있는 건 사실인데 뜨게 된 근본 이유는
예.
구여권이니까 자유한국당과 바른정당이죠.
예.
이게 초토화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쪽으로 당연히 갈 수 있는 표가 그쪽으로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쪽은 너무 치우친 것 같고 또 소위 말하는 안보면에서 이 사람들 생각할 때에 중도층 유권자들이 불안하고 이러니까 차선으로
예. 예.
이제 이걸 뭐 조갑제시는 차악이라고 했던데 하여간 차선으로 이 안철수 쪽으로 표가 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번에 이렇게 해서 좌우간 문재인 아니면 안철수 중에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된 것은 구여권의 후보가 도저히 맥을 못 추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문재인 아니면 안철수 중에 대통령이 되도록 된다고 한다면 이 절대 공신과 기여자는 박근혜 전 대통령과 친박 핵심들의 공로지요.
아하.
그래서 그 양반들이 1등 공신들입니다.
예.
그 문재인 씨나 안철수 씨가 대통령이 되면 제일 먼저 구치소로 박 대통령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절해야 되고 친박들에게 감사하다고 절해야 됩니다.
예.
이런 사실을 박근혜 전 대통령과 친박들이 깨닫고 있는지 이 사람들이 참 답답하네요.
아.
예?
그러면 나중에 지금 한 달 정도가 남지 않았습니까? 대선이? 그러면 상황이라든가 변수가 발생을 하면 이 지지층들이 안철수 후보에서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할 가능성도 있다고 지금 보고 계시는 거네요?
지금 현재 뭐 28일 남았는데 어떤 돌연한 변수가 생길지는 물론 알 수가 없습니다. 선거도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예, 예.
그러지 않고 이 상태대로 그냥 흘러간다 그러면 문재인, 안철수 두 사람 중에 들 수밖에 없지요.
음,
구여권이 초토화된 상태가 계속되는데 그걸 누군가가 나서서 한 곳으로 묶고 그리고 새로운 변화된 모습을 보이고 지금 그런 사람이 나타날 시간 여유가 없잖아요.
음, 아하.
그 박근혜 대통령과 친박들이 그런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고 구여권 지지 세력과 거기에 향했던 유권자들을 이렇게 표심을 장악할 수 있는 사람이 등장할 그 길마저도 막아놔 버렸다고. 이게 선택지를 아주 좁혀놔 버렸어.
예, 예. 예.
그러니까 문재인, 안철수 두 사람의 입장에서 횡재를 한 거지, 횡재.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변호사님 시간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박찬종 변호사였습니다.
11월 4일 1차 대국민 사과할 때 검찰 수사, 특검 수사 뭐 이걸 성실히 받겠다 할 때 그때 수사를 자청해갖고 이래버렸다고 한다면 나는 탄핵 사태도 안 오고 이렇게 구속되는 사태도 안 왔을 것이다.
예. 음. 음.
우리 국민이 참 운이 없어요. 어찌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아가지고 이래가지고 이 옹졸하고 쪼잔하고 이 쪼그라든 이 모습 말하자면
예. 예. 음.
요 직전까지 대통령 국가원수다. 이게 얼마나 이게 <laughs> 고귀한 자리입니까?
그렇죠.
국민이 우러러보고 그러는데 본인이 궁지에 몰려다더라도 속으로 국민들하여금 아 존경스럽다 이런 마음이 얼마든지 우러나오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왜 못 이루시느냐 이 말이죠.
음.
그 제가 <clears throat> 이 구속된 후에 자꾸 이런다 그럴 때 어떤 내가 순간적으로 이 느낌을 가졌는가 하면 내가 한번 가서 면회를 해가지고 조언을 좀 해볼까.
예. 예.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생각이었지만은 순간에 지나가는 생각으로 그런 생각까지 했다고.
예.
물론 내가 가서 그 양반이 내 면회를 받아들일 리가 없지요. 성정상.
면회를 받아들이면 진짜 만나가지고 그런 조언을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에? 그러니까 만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다고 사실은.
아,
지금 받고 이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보다 젊은 변호사가 나올 수 있죠. 나는 특별히 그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대통령이 피의자로서 접근할 때 뭐 9명이 다 하는 것도 아니고, 난 뭐 별로 그걸 주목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아, 근데 지금 유영하 변호사를 계속 지금 선임을 한 상태잖아요.
자주 만나가지고 이제 호흡이 맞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는 것이니까, 예, 뭐 그럴 수 있는 일이죠.
예. 음,
그건 제가 변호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 예. 그러면,
변호사가 아니면 무슨 의미를 달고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겠는데, 예,
예. 그러면 지금 변호사 입장에서 보시기에요.
예.
7명을 해임을 한 게 향후 재판에 좀 어떤 영향을 좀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지금 박 대통령이 그 수사에 임하는 그 태도, 진술을 하는 내용, 이게 이제, 예, 알려져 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일관되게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예,
가령 대표적으로 안종범 전 수석의 그 수첩, 업무 수첩에 빼곡히 대통령 말씀이 적혀 있고 지시사항이 적혀 있고 이런데도 박 대통령은 진술하기를 내가 그렇게 얘기한 일이 없고 내가 말한 대로 적힌 것이 아니다. 아마 다른 사람이 말한 것을 옮겨 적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음, 예, 네네네,
그리고 K스포 재단이나 뭐 미르 재단의 모금 관계도 내가 지시한 일이 없다 그걸. 어?
예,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검찰 조사가 지금 계속 진행 중이잖아요.
예.
근데 지금 변호인단 7명을 박 전 대통령이 해임을 했거든요.
예.
이게 통상적인 겁니까? 아니면 굉장히 이례적인 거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있을 수 있는 일이지요.
아,
제가 이제 변호사니까 이 언론에서 보도되는 거 보면 그걸 어떤 흥미로 다루고 있는데 박 대통령의 입장에서는 이런 게 있을 것입니다.
예, 예,
그 7명인가 하는 분들이 탄핵 심판에도 관여한 분들이 많이 있지요.
예, 예.
그러니까 형사사건에 굳이 그렇게 많이 이 변호인단이 동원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게.
음,
그리고 지금 그 변호사들의 그 능력에 대해서 뭐 특별히 높낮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뭐 새로 변호인단을 뭐 중량급으로 뭐 고른다고 하는데 변호사가 중량급이 있고 경량급이 있나요?
예, <laughs> 예.
그 뭐 한 100km 이상 나가면 중량급이고, 그건 결국 뭐 대법관 지나고 뭐 검찰총장, 법무장관, 고위 판검사 지낸 사람을 중량급이라고 흔히 그러는데 오히려 그런 사람은 실무를 잘 몰라요.
<laughs> 네네. 아하,
지금 뭐 대법관 지내고 고위 판검사 지낸 사람 중에 법정에 안 나와본다고 변호사라고 그래가지고 뒤에서 그냥 선임계 내고 뭐 얼굴 좀 비춰주고 돈이나 크게 받아.
음, 네네네.
이렇게 되면 말이죠. 이 재판에서도 그렇고 정상 참작 여지가 없어요, 이게. 예?
아하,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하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박 대통령이 취임할 때도 자신이 국가 원수라고 하는 자각, 헌법 66조 규정되어 있는 국민 통합의 실천자고 헌법 수호 최고 책임자라고 하는 이 자각하지 않고 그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피의자로서 조사받는데도 이런 태도를 보인다.
예, 음, 예, 예,
이제 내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이 꼼수야, 꼼수. 그러면 국가 원수를 지낸 사람이 이런 일에 이렇게 연루가 돼갖고 조사를 받는다 그러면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는가 하면 모두 내 탓이요.
아, 예, 예, 음,
안종범 수석도 내 말한 대로 적은 게 틀림없어.
아하,
그리고 다른 모든 것도 무슨 K스포츠재단 이런 것도 내가 한 말에 영향을 받아서 모금이 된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내 책임이고 내 수하 사람들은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그 모든 뭐 수석비서관 이런 사람들은 근원적 책임이 없어.
예, 음, 예,
그 책임에 그들이 한 일의 동력의 그 인자는 대통령의 나에서 비롯된 것이니까 나만 처벌하시오.
예, 음, 예.
이들을 용서해 주시오. 이래야 된다고 이게.
나는 사실 이런 모습을 보기를 바랬어요.
예.
이게 만일 초기 단계에 이랬잖아요. 뭐 블랙리스트의 존재에 대해서 나는 모른다. 그리고 최순실의 개인 비리고 최순실이가 뭐 그런 짓을 했는지 나는 몰랐다.
음.
이렇게 전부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다 이 말이죠.
예.
그러면 그렇다고 무죄가 되는가 하면 그렇지 않지요. 지금 내가 몇 가지 말한 것에 대해서는 전부 정황적으로 객관적 증거가 다 뒷받침돼 있는데
음. 예.
문제는 피의자로서 박 전 대통령이 이런 태도를 취하게 되면 말이죠.
예.
그 조사를 맡은 검사들도 40대 초반, 구속영장을 낸 판사도 40대 초반, 재판에 회부돼도 그 판사들이 대개 40대니까 나이로 따져서 말하자면 이게 박 대통령의 자식벌 되는 젊은이들이란 말이죠.
음. 예. 예. 예, 예, 예.
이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자신들이 검사고 판사고 그 이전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명백한 이 객관적 증거 있는 것도 이렇게 모르쇠로 일관하는 이 사람이 요 바로 전까지 행정부 수반이고 국가 원수로서 헌법 수호 최고 책임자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인가?
음. 예.
속으로 인격적으로 완전히 폄훼하게 돼요. 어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었는가?
아. 예.
예? 그 형사소송법상 뭐 절차로서 증거법으로 뭐 부인도 하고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었는데 어떻게 이러냐?
음. 예.